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부천 소사동에 나와 있는데요. 소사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최저가 현장이고요. 2층을 최저가 가격으로 3억 1,500에 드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최저가로 드리는 만큼 단점도 있는데요. 내부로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주차장입니다. 주차는 1대1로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주차는 단 한 대도 없고요. 초역세권에 시공된 두 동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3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보이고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거실의 폭은 4m 30이 나오고 있고요. 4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이 현장은 소사역 초역세권에 있는 최저가 현장인데요. 3억 1,500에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똑같은 사이즈를 3억 9,800에 분양하고 있는데요. 최저가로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이 막혀 있긴 합니다. 앞 건물이 주차장인데요. 주차장 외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인덕션 3구 쿡탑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긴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3m 20에 3m 20 정사각형이고요. 11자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거실과 함께 큰 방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3m 37에 2m 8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개방감이 있고요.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 2m 55, 2m 55 정사각형입니다. 침대와 옷장 하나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여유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사역 초역세권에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인데요. 3억 1,500에 드리는 최저가 현장입니다. 최저가로 드리는 만큼 단점이 있는데요. 앞 건물에 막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창문이 하나도 없어서 저희 집을 바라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차장 예벽이고요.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